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부터 오프라인 학습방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프라인 학습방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기본과정, 심화과정의 오프라인 교육입니다. 이 교육은 교육원을 수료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참가해야 합니다. 즉, 학교와 비교했을 때 정규 수업과 같은 개념이죠. 두 번째는 연합교육 등 기타 교육입니다. 정규 수업 시간 이외에 하는 대외 활동과 같은 개념입니다. 이 두 학습방은 세부 메뉴가 조금 다릅니다. 예를 들어 원디 오프라인 교육 학습방에는 교육 소개, 참가 신청, 자료 공유, 큐 앤 에이, 교육 후기 메뉴가 있고, 연합교육 학습방에는 교육 소개, 자료 공유, 큐 앤 에이, 교육 후기 메뉴가 있습니다. 어떤 점의 차이가 있는지 발견하셨나요? 바로 참가 신청 메뉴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있죠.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참가 신청 메뉴가 있는 학습방에서는 이 페이지를 통해 신청을 하고, 참가 신청 메뉴가 없, 없는 학습방에서는 공지사항을 통해 별도로 신청 방법을 안내하게 됩니다. 그럼 오프라인 교육방의 세부 메뉴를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메뉴는 교육 소개입니다. 해당 교육에 대한 강의 계획서와 주요 활동 등 기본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참가 신청 메뉴입니다. 접수 기간이 지나면 신청할 수 없기 때문에 접수 기간 내에 신청해야 합니다. 그리고 참가 여부를 선택할 때는 반드시 참고사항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만약 일부 불참을 해야 할 경우에는 불참 일정과 불참 사유를 반드시 작성해야 하고, 노트북 지참 여부, 퇴소 셔틀버스를 체크합니다. 마지막으로 참가 서약서의 내용을 읽어본 뒤 이에 동의함을 확인합니다. 그리고 신청하기 혹은 수정하기를 클릭하면 신청이 완료되고, 신청 내용을 변경하고 싶을 경우 접수 기간 내에 다시 수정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 메뉴는 자료 공유입니다. 이 교육과 관련하여 공유할 자료가 있으면 여러분들도 글을 남길 수 있습니다. 오프라인 교육에서 만들게 되는 발표 자료들도 이 게시판을 통해 함께 공유할 예정입니다. 또 이 교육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다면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이용해 주세요. 만약 바로 답변이 필요한 경우라면 교육원에 전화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 후기 메뉴입니다. 모든 학습방에는 교육 후기 메뉴가 있는데요. 꼭 작성을 해야만 해당 교육을 이수할 수 있으니 교육이 끝나면 교육 내용을 되돌아보고 좋았던 점, 아쉬웠던 점 등 후기를 작성해 봅시다. 감사합니다.